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머스크, 테슬라 로보택시 곧 현실화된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로보택시는 곧 현실이 될 것임을 암시했다. 아이티 전문 매체 가제트 삼백육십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는 지난 칠월 삼십일 테슬라가 로보택시 개발에 성공할 것이라는 것을 구십 퍼센트 확신한다는 한 사용자의 트윗에 완전 자율주행 베타 버전을 경험해본 이용자들은 이 말에 동의할 것이라고 답했다. 머스크는 자율주행은 실제 인공지능을 현실에 적용해야 하는 미친 듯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야 하지만 테슬라는 이를 해내고 있다고 전했다. 앞서 머스크 씨이오는 일반화된 자율주행은 실제 에이아이의 상당 부분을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문제라면서 이렇게 힘들 줄 몰랐지만 돌이켜보면 어려운 것은 당연했다고 언급한 바 있다. 테슬라가 구현하고자 하는 로보택시 서비스 상용화 전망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시장에서 나왔지만 아직 현실화되지 못한 상황이다. 테슬라는 팔월 십구일 인공지능의 날을 가질 예정이다. 앞서 테슬라는 이천십구 년 자율의 날과 이천이십 년 배터리의 날을 개최한 바 있지만 테슬라가 인공지능 전용 행사를 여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이에 대해 머스크는 최고의 에이아이 인재를 테슬라에 합류시키는 것이 목표라며 목적은 채용이라 암시하면서도 자세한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엠원엑스 프로세서 탑재 하이엔드 맥 미니 조만간 출시. 애플이 엠원엑스 프로세서를 탑재한 하이엔드 맥 미니를 조만간 출시할 계획이라고 외신이 블룸버그 통신을 인용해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블룸버그 통신 마크 거먼 기자는 파워온 뉴스레터에서 애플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까지 애플 실리콘으로의 전환을 완료할 것이라며 엠원엑스 프로세서를 탑재한 신형 맥북 프로가 향후 몇 달 내에 출시될 예정이며 새로운 하이엔드 맥 미니도 곧 출시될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새로운 아이맥 라인업이 애플 실리콘으로 완전히 전환되고 애플 실리콘을 탑재한 개선되고 더 작은 맥 프로도 내년 말쯤 출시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덧붙였다. 애플 실리콘 기반 맥 프로는 현재 맥 프로보다 약 절반 수준의 작은 폼 팩터를 특징으로 하지만 비슷한 디자인 언어를 사용할 것으로 예상된다. 애플은 차기 맥 프로에 탑재될 이십 코어 및 사십 코어로 구성된 애플 실리콘 칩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밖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디자인이 변경되고 맥세이프 지원이 추가된 맥북 에어도 출시될 것으로 전망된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TSMC 퀄컴 파이브지 칩 하반기 테이프아웃 완료 예정. 대만 티에스엠씨가 퀄컴의 오 세대 이동통신 칩 설계를 연내로 마치고 생산에 돌입한다. 칠 나노미터 공정에서 양산할 예정으로 인텔, 삼성전자의 추격을 따돌리고 퀄컴과의 유대관계를 공고히 한다. 이일 업계에 따르면 티에스엠씨는 퀄컴 파이브지 칩의 tape-out을 하반기 성공시킬 계획이다. Tape-out은 반도체 설계 회사에서 제품 설계를 마쳐 파운드리 회사로 설계도가 전달되는 과정을 뜻한다. 분기당 칠만 장이 넘는 웨이퍼가 생산될 것으로 추정된다. 퀄컴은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고급 칩셋 생산을 맡겨왔다. 이천십칠 년 말 선보인 스냅드래곤 팔백사십오를 삼성전자에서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각각 스냅드래곤 팔백오십오와 팔백육십오를 티에스엠씨에서 생산했다. 최신작인 팔백팔십팔은 삼성전자가 가져갔다. 인텔과도 이 나노 수준인 인텔 이십 에이 공정 기술로 협력을 추진하고 있다. 파트너사를 다변화하며 퀄컴의 물량을 둘러싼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어 이번 파이브지 칩 생산 협력이 갖는 의미가 더욱 크다. 퀄컴은 올 초 공개한 스냅드래곤 팔백칠십을 티에스엠씨의 칠 나노 공정에서 양산하기로 했다. 파이브지 스마트폰 증가에 따른 수요 확대로 스냅드래곤 팔백팔십팔 물량 일부를 티에스엠씨에 맡기는 방안도 검토했다. 티에스엠씨는 퀄컴과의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수주량을 늘리고 미세 공정에서 시장 리더십을 굳건히 한다는 방침이다. 티에스엠씨는 칠 오 나노 공정을 삼성보다 먼저 상용화했다. 삼 나노 양산 준비에도 매진하고 있다. 애플, 인텔과 제품 테스트를 시작했으며 내년 하반기 양산에 착수할 예정이다. 대만 북부 신추산업단지에 오십 에이커 크기의 이 나노 칩 생산 라인을 짓고자 현지 규제 당국의 승인도 받아냈다. 미세 공정 투자에 힘쓰며 퀄컴뿐 아니라 애플, 에이엠디, 엔비디아, 자일링스 등 글로벌 업체들의 주문이 밀려들고 있다. 티에스엠씨는 올해 이 분기 전년 동기 대비 십구 점 팔 퍼센트 증가한 백삼십이억 구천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다. 칠 나노 이하 미세공정 제품군은 전체 매출의 약 사십구 퍼센트를 차지한다. 출하량 기준 칠 나노 칩이 삼십일 퍼센트, 오 나노 칩이 십팔 퍼센트다. 샤오펑 투자 소식입니다. 중국판 테슬라 샤오펑, 우한 삼 공장 착공. 연간 십만 대 생산. 중국 전기차 회사 샤오펑이 후베이성 우한에서 제삼 공장 건설에 돌입했다. 지난해 광저우에 제이 공장 투자를 발표한 지 일 년 만이다. 중국 전역으로 생산기지를 공격적으로 확장하며 글로벌 전기차 시장 진입에 가속 페달을 밟는다. 샤오펑은 지난달 삼십일 일 중국 후베이성 우한경제기술개발구에서 제삼 공장 건설에 착수했다.
제삼 공장은 약 천오백 에이커 부지에 들어선다. 연간 십만 대 생산 능력을 갖추며 동력전달장치 연구개발 생산시설도 함께 들어선다. 공장이 완공되면 연간 삼백억 위안 이상의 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전망된다. 샤오펑은 광둥성 자오칭에 연간 십만 대 생산 능력의 제일 공장을 짓고 이후 십오만 대로 늘렸다. 연간 십만 대 생산 능력을 갖춘 제이 공장을 광저우에서 구축하고 있다. 이어 우한에 투자를 추진해 세를 불린다. 특히 우한은 샤오펑의 삼 세대 플랫폼에 기반한 전기차를 양산하며 글로벌 생산 거점으로 역할을 톡톡히 할 전망이다. 우한은 중국 육 대 도시 중 하나로 중국의 디트로이트로 불린다. 중국 동펑자동차를 비롯해 프랑스 푸조 시트로엥 그룹의 중국 합작법인인 실용자동차 등 육백오십여 개의 자동차 관련 기업들이 포진해 있다. 최근에는 동펑자동차가 르노와의 합작 공장에서 전기차를 양산하며 중국의 전기차 생산 거점으로 떠올랐다. 샤오펑은 우한 공장을 활용해 글로벌 시장에 가세한다. 글로벌 전기차 시장 조사업체 이브이볼륨스닷컴에 따르면 지난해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은 삼백이십사만 대로 중국이 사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했다. 컨설팅 기업 맥킨지는 내년 중국 자동차 시장에서 전기차 점유율이 십사 퍼센트, 판매량이 삼백오십만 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샤오펑은 올해 상반기에만 삼만 칠백삼십팔 대를 팔았다. 이는 전년 대비 사백오십구 퍼센트 뛴 수치다. 이월부터 사 개월 연속 플러스 성장을 보이며 높은 호응을 얻고 있다. 샤오펑은 증설로 신차 출시로 시장에 대응한다. 샤오펑은 지난 사월 전기 세단 피파이브를 선보였다. 사전 예약을 시작한 지 오십삼 시간 만에 일만 대 이상 팔렸으며 사 분기부터 고객에게 인도된다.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지쓰리아이도 지난달 출시해 구월부터 배송할 예정이다. 리비안 투자 소식입니다. 리비안, 영공장 설립 추진, 유럽 시장 공략 탄력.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이 미국 신공장에 이어 영국 생산시설 건립을 추진한다. 북미를 시작으로 유럽까지 주요 전기차 시장에 잇따라 진출, 공략의 속도를 낸다. 이일 업계에 따르면 리비안은 영국 정부와 브리스톨 인근 육백십육 에이커 부지에 전기차 제조 공장을 짓는 방안을 논의 중이다. 투자 규모는 최소 십억 파운드 수준이다. 건설 예정인 공장은 차량 제조시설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예상된다. 아직 협상 초기 단계인 만큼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배터리 파트너사와 함께 배터리 생산시설을 구축, 기가팩토리로 전환할 가능성도 있다. 유럽 공장 위치가 영국으로 확정된 것은 아니다. 영국 외에 독일, 네덜란드 등 다른 국가도 리비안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다만 영국 정부는 보리스 존슨 총리가 직접 투자건에 대한 브리핑을 받고 진행 상황을 살피는 등 각별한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전해진다.
리비안은 일찍부터 유럽 진출을 선언하고 생산 공장 부지를 물색하는 등 현지 시장 공략 채비를 서둘러왔다. 영국, 독일, 헝가리 등을 후보 국가로 낙점하고 공장 위치를 검토하고 있었다. 로버트 알 제이 스웨린지 리비안 최고 경영자가 지난해 말 리비안의 전용 모델을 통해 유럽과 중국 시장에 진출하고 싶다며 직접적으로 언급하기도 했다. 지난달에는 전기 픽업트럭 알원티와 전기 에스유브이 알원에스의 유럽 판매 일정을 공식화했다. 리비안은 한 소비자에 보낸 이메일에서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초 유럽으로 판매를 확대할 계획이라며 시점이 가까워지면 기대할 수 있는 사항에 대해 자세히 공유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리비안은 미국의 두 번째 전기차 제조 공장을 설립 계획인 프로젝트 테라를 추진하고 있다. 미국 내 여러 주정부의 제안을 놓고 최종 위치를 고심하고 있는 가운데 애리조나가 유력 후보지로 점쳐진다. 신공장은 이천 에이커 부지에 들어선다. 연간 오십 기가와트시 배터리셀 생산 라인과 제품 및 기술센터가 포함된다. 두 달 내 위치를 확정하고 내년 초 착공 예정이다. 보잉 투자 소식입니다. 사 일 보잉도 유인 우주선 쏜다. 스페이스X 유인화물 서비스 독주에 도전장. 보잉이 개발하는 유인 우주선 씨에스티 백 스타라이너가 현지 시각 삼 일 오후 한 시 이십 분 두 번째 무인 시험 비행에 나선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첫 무인 시험 비행이 소프트웨어 오류 실패로 끝난 뒤 약 일 년 칠 개월 만이다. 이 일 보잉에 따르면 씨에스티 백 스타라이너가 미국 플로리다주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보잉과 록히드 마틴의 합작사인 유나이티드 론치 얼라이언스가 개발한 아틀라스 V 로켓에 실려 발사된다. 씨에스티 백 스타라이너는 보잉이 개발 중인 칠 인승 유인 우주선이다. 지구 궤도의 국제우주정거장을 오가는 운송체제로 활용된다. 약 팔천이백만 달러의 비용을 내고 러시아 소유스호를 이용하는 대신 아이에스에스 왕복 우주선을 민간에게 맡기겠다는 미국 항공우주국의 방침에 따라 보잉은 이천십사 년 구월 사십이억 달러의 유인 우주선 개발 비용을 투자받았다. 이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첫 무인 시험 비행을 위해 아틀라스 V 로켓에 실려 발사됐다. 하지만 스타라이너는 아이에스에스와의 도킹에 실패하며 당초 지구 귀환 일정인 이십칠 일보다 앞당겨진 이십이 일 지구로 돌아왔다. 실패 원인은 타이머였다. 타이머가 잘못 설정되면서 추진체가 제때 작동하지 못했고 그로 인해 아이에스에스 도킹을 위한 정상 궤도 진입에 실패했다. 나사는 보잉 측의 소프트웨어 조정을 비롯한 팔십 개 항목의 개선을 권고했으며 이를 모두 처리하고 난 뒤에 약 일 년 칠 개월 만에 다시 무인 시험 비행이 이뤄지게 됐다. 기존 스타라이너 시험 비행은 지난달 삼십 일로 예정돼 있었다. 하지만 러시아의 다목적 실험실 모듈 나우카가 지난달 이십구 일 아이에스에스와 도킹하며 추진기가 재점화돼 아이에스에스가 정상 자세보다 약 사십오 도 기우는 사고가 발생하며 비행이 연기됐다.
이번 시험비행에서는 스타라이너의 우주비행사 대신 이백 킬로그램의 화물과 보급품이 실리게 된다. 아이에스에스 도킹에 성공하고 무인 시험비행이 순조롭게 진행되며 약 일주일 후인 구일 미국 뉴멕시코주 화이트 샌즈로 귀환할 예정이다. 스타라이너는 아이에스에스 방문을 원하는 관광객으로부터 일종의 택시 요금과 같은 비용을 받는다. 아이에스에스까지 한 번 왕복하는 데 드는 비용 육천만 달러가 소요될 전망이다. 스타라이너가 이번 무인 시험 비행에 성공하면 스페이스X의 독주에 제동을 걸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것으로 기대된다. 스페이스X와 보잉은 아이에스에스 운송체제 개발을 두고 경쟁해왔다. 스페이스X는 지난해 오월 유인 캡슐 크루 드래곤의 유인 시험 비행까지 성공적으로 마치고 실제 우주인 운송에 크루 드래곤을 활용하고 있다.